자, 애닝 들어갑니다. 아, 자꾸 플랩이 낮아요. 한 200대 보고 싶은데. 자, 내가 원래 이 전투력을 중요하게 생각 안 하는데 이거는 조금 도를 넘지 않았나. 영웅 팔았니? 영웅 팔았어? 어떻게 100만이 안 돼 이게? 어? 뭐 영웅 팔았나 이거? 이거 왜 이렇게 비어? 수영신맥이고요. 수영신맥이 뭔 뜻이지? 수영신맥? 그게 무슨 단어야? 수영신맥? 스페셜 영웅 신맥? 뭐야 이게 뭔 뜻이야? 수영신맥. 예전에 활아서 접을 때 영웅 몇 개 팔아서 아, 역시나 혹시나. 특이사항은 연희가 좀 많습니다. 낮은 시드 길드 가서 놀고 싶습니다. 이게 게임할 때 제일 안 좋은 사람들이 게임에 분노 조절 장애 있는 사람들. 왜 도대체 무슨 뭐 가만히 있는 영웅을 왜 이거 신고해. 이거 저 신고해야 돼. 이런 사람들은 이거 신고해. <laughs> 신고해야 돼. 야, 레벨업을 이거 봐라. 여러분 이거 보세요. 7렙, 8렙, 9렙, 10렙, 11렙, 12렙, 13렙, 14렙, 15렙, 16렙, 17렙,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37, 38. 아유, 그냥 대단하다. 우리 애닝씨 대단해. 대단해요, 대단해. 아주 그냥 숫자놀이 하고 있네, 이걸로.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분들은 길드를 그냥 만들어, 애닝아. 길드를 만드세요. 연희사랑 모임 이런 거. 연희만 키우시는 분들을 위한 길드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이런 재미를 느끼는 사람들이 꽤 있어. 이런 계정을 내가 몇 번 본 게 아니에요. 뭐 카구라로 이렇게 한 사람들도 있고, 옛날에 그 핑카도르라고 루리만 막 이렇게 키우는 사람들도 있고 막 모여. 그러니까 한번 본인이 앞장서서 한번 모아봐, 이런 분들을. 그거 좋아. 나쁘지 않아.
근데 그래서 결투장은 탐험 뭐하고 있지? 린을 키우고 있네? 모험도 다 안 깼. 스마트는? 19. 용병단도 안 하네? 연희로 용병단 하면 되게 잘할 수 있는데 연희가 저렇게 많은데 연희로 용병단을 안 하네?
날 깨우다니 겁도 없네.
아이고, 옛날부터 게임했네. 800일 반지가 있구만. 하, 그래요.
날 깨우다
누구 연희가 제대로 된 연희일까?
날 깨우다니 겁
찾기가 힘드네.
날 깨우다니
뭐 이렇게 잠재 영혼은 다 빠져있네, 연희들이.
날 깨우다니 겁도 없네.
광기의 약속 없어요? 저기요, 애닝님. 지금 길드 가입 오디션이지. 애닝님은 지금 장비창 3호비랑 전수권 개수만 확인 가능하신가요? 뭐? 이거 뭐 공격력 진짜 1단위 뭐 이런 걸로 모으는 건가 일부러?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잘 봤습니다, 애닝씨. 아, 혹시 이분 길드 가입, 이분을 길드에 받겠다 하시는 분 있어요? 혹시? 있을 수도 있잖아. 우리 그 연희 장인, 연희 사랑 모임, 이분 받으실 분 있어요? 10초 드립니다. 10, 9, 8, 7, 6, 5, 4, 3, 2, 1. 뭐요? 신해철님 32 지향 도로시 받는다고요?